아유, 산 입구에서 닭소리도 나고. 아우, 이쁘다. 고마고마하게 올라왔나 봐, 다. 근데 얘는 이쁘다. 아우, 색깔 이쁘다. 아유, 아우, 얘 참 이쁘다. 사진 찍어줘야 되겠다. 뭐 둘이 요렇게 이렇게 붙어있냐? 얘도 이쁘다. 아이고.
어, 얘는 위에 갓 색깔 봐. 아, 시원하다.
아, 불편해?
음, 빗방울도 조금 떨어지고 나무에 맺혀 있는 거. 여기 봐라. 이 소나무 여기도 있고, 얘는 제법 컸고, 여기도 있고. 언제 크냐 너네.
나무 쪽에 잘, 잘, 나무 붙어있다고.
그래, 노간주나무 어딨어?
음.
난 안 보이는데.
이거, 이거, 이거 몇 년 전 거면 돼.
아, 빈집이구나. 이 소나무에 은근히 잘 붙어있더라, 쌍살벌집이.
아, 예, 소나무, 예. 이거, 이거 사람들이 볼 수가 없으니까 그냥 저기 보자마자 손 딱
그 소나무 흰 부분에서만 저래.
저 방송이라고.
그러니까 별로 안 보이는 거야. 못 보는 거야. 벌은 이사 갔나 봐. 야, 일반 버섯들도 엄청 많네, 올해는.
얘도
작년에는 못 봤던 현상인데.
얘도 이쪽이야. 아,
와, 니는 왜 이리 크냐? 쟤는 벌써 곰팡이 피었고. 야, 니네 참 이쁘다. 색감도 좀 이래 곱니? 쟤는 능선에. 오, 일본 연지 그물버섯이 오늘 제일 많은 것 같다.
아, 우리가 한때 다니면서 버섯 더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어, 올해 버섯이, 그지? 얘는 능선에 그냥 닭다리 버섯이네. 야, 엄청 크다. 좀 지저분하게 녹는다. 이쪽에는 없는데 이쪽으로 많아, 그지?
음, 그래서, 오우, 다 때려가지고, 손을 땅에 붙어있어.
소나무, 소나무도 샤워를 해갖고 아주 깨끗해 보이잖아. 선명하고. 날씨 더운데 샤워 제대로 한 거지. 비가 많이 내려서 아침에.
이거 갖고 있어. 칼라를, 칼라를 갖고 이거라고.
어? 야, 버섯들이 그냥
끌리는 소리다.
저쪽에도 그냥 위에도.
어, 자, 보내. 야, 이렇게 들죠?
어우, 여기 보라 있네.
어, 한 서너 개 있는 게 있네, 나오네.
어우, 색깔이 이래. 저기 송이쌀이 있다. 어, 여기도 송이쌀 있다, 상아. 요, 아우, 이뻐라.
어, 이거. 이거 검사리 같아.
저 밑에서도 물소리 난다, 골이 있어서. 비가 많이 왔나 본데? 아, 이뻐라. 찍어줄게. 여기 더 클 것 같은데? 밑둥이?
야.
어휴, 좋다. 여기다 올려놔줘.
아유, 떨어지겠다.
여기다. 내가 정리할게. 이것도 따고. 저 밑에 건 작다. 어우, 팔 일 만에 올랐더니 엄청 커졌다. 어우, 세상에. 이뻐라. 얘는 더 잘할 것 같은데.
나이스.
음.
쟤는, 쟤는, 쟤는 터지는데 뭐.
그러니까 얘는 클 것 같아. 저 뒤에, 뒤에 산이 커야지.
이렇게.
저기도 하나 있고. 그래도 요 맨바닥에서 많이 컸네. 쬐끄만 거. 팔 일 만에 왔더니 비가 와갖고서는 흙이 다 튀었다. 아휴. 와, 일반 버섯들 봐. 세상에. 와, 아주 튼실, 튼실하다. 어휴, 여기도. 저 위에도 껄껄이가 그냥. 저기, 여기가 정상인데. 아유, 너는 어떻게 여기서 나왔니? 아이고.
하나만 달라고 있으면 없는데.
이게 가시고. 와, 이게 대야. 이야, 무지갯빛이다. 엄청 두실한데? 어, 정상이다.
어휴, 이뻐라. 너도 이쁘고, 넌 두 개니?
어휴, 유진아.
어?
제발 손이 잘리길 바란다. 여기, 여기, 여기 봐봐. 이거 몇 살이지, 이거?
아니야, 걔 찍었어. 걔도 송이야.
대충이야? 야, 그럼 여기, 여기 많다.
거기 많다고?
어.
송이쌀이는 밑에서부터 생긴다.
어우, 여기, 여기 아주, 여기 몇 개 있는 거야? 여기 하나.
어, 여기 봐, 여기.
그러니까 거기야, 거기.
와, 쫄러리 있다, 쫄러리. 이거 저번에 보고 갔던 거야.
어.
야, 엄청 많이 나왔네. 우와, 얘 엄청 크다.
음, 뒤에 이거 하나 있고.
아우, 이뻐. 야, 쟤는 엄청 큰데? 쟤는 한번 따, 따봐야 되겠다.
어, 네가 한번 딱 찍어봐.
내가 따라고?
어우, 저 두고 살이도 큰 거 봐, 저거.
저번에 두고 간 거? 사진 좀 찍고. 그 큰 거 하나 따봐야지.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싶다. 커서. 아이, 뭐야. 일반 그거 쌀이네. 아, 다박살이야. 어우, 이뻐라. 맛 좋은.
다 다박이네.
얘, 다 다박이야? 음. 얘는 송인데. 어? 얘도 다박이다.
그럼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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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박이네.
어우, 이뻐라. 이건 가져가야지. 와, 이거 저번에 두고 간 건데 저 밑에 하나 더 났네.
두 군데, 두 군데. 어, 세 군데야?
어, 세 군데. 와. 야, 얘 그렇게 이쁘더니 엄청 컸네. 세상에. 아우, 이뻐라.
아니, 그 두 군데. 아니.
여기도 있고. 야, 보라쌀을 챙겨가야 되는데 이거 갖고 가고 싶은데 너무 이뻐서. 아, 참. 아, 이뻐라. 너네도 줄이니? 저기도 있다, 붉은 쌀이.
어우, 야, 이거 완전 멀리서 저거야. 보라살이.
하하, 멀리서 보면.
어우.
이건 송이쌀이다. 아유, 쬐끔해.
야, 끈적거리는 벌써 이렇게 나왔어.
끈적버섯이?
어.
야, 이제 지금 뚫고 나왔구나. 자태가 너무 곱다. 어, 멋진데? 어?
다야, 그래.
그리고?
요거, 요거. 어, 요거, 요거. 아.
아이, 큰 거만 챙겨갔구나. 에이. 어, 저기 있다.
어, 저기 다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어, 저기 하나 어.
너 그냥 있네.
그냥 있는 거야?
어, 그냥 다 있는 거야.
야, 너 그 빵 보게 저기 있어? 야, 어, 이거 좀 컸다.
근데 많이 안 자랐다. 다른 데보다, 그지?
한, 한 두세 개만 컸네.
다른 데보다 많이 안 자랐네. 여기가 많이 자랐을 것 같았는데.
에이.
야. 어, 여기 사람이 왔다 갔는데?
그러니까 빵 보게 있다니까. 저거, 저, 저쪽에 하나 있다.
어디?
왼쪽, 왼쪽.
그래, 왼쪽에.
어, 거기 큰 하나 있어.
많이 안 컸다. 아이고, 아이고. 어우, 목이 엄청 깨우네.
아니, 색깔이 왜 이래?
어?
색깔이 왜 이래?
여기도 있고.
나쁜 거 같네, 얘는.
얘는 썩었다.
에휴. 가져가자고. 어?
어.